안녕하세요. 저희들 올해 첫 고추 수확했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말리는 중이에요. 그래서 저희들은 고추 말릴 때 항상 고추 세척기로 고추를 세척해서 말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오늘 어저녁에 한번 세척기 돌려갖고 지금 큰 기계에는 고추가 지금 건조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이 작은 기계에 지금 고추를 이제 세척해서 넣는 중이에요. 그래서 세척기는 혼자서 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서 같이 하는 게 훨씬 일이 빨라집니다. 그래서 남편은 고추를 받고요. 저는 위에서 고추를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근데 많이 넣으면 고추가 세척이 잘 안 되니까 조금씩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이렇게 씻은 고추는 채반에 너무 많이 넣으면 잘 안 들어가요. 채반에 넣어서 이렇게 건조기 안으로 들어갑니다. 고추 세척하면서 이제 나오는 무른 고추라든가 불량 고추는 제가 보이는 것은 골라내고요. 안 보이는 것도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데 무른 고추는 미리 선별을 합니다. 일단 보이는 것은 그래서 먼저 선별을 해놓고요. 또 고추 건조하고 난 후에도 다시 선별을 합니다. 고추를 붉은 고추라고 따도 딸 때는 붉게 보이는데 붉은 고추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려갖고 나중에는 집 앞에 있는 이 하우스, 그늘막 씌워놓은 이 하우스에서 다시 또 한 번 더 건조시킬 거예요. 건조기에서 나와서. 그러면 고추의 색깔이 더 예뻐진다 하더라고요. 고춧가루의 색깔이. 그래서 원래는 햇빛이 강하고 비가 안 오니까 고추를 하우스에서 건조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안 좋은 건 버리고요. 또 말랐는 것도 같이 건조가 안 되니까 끄집어내 놓고요. 이것은 정품이 안 됩니다. 제가 이제 지금 끄집어내는 이 고추들은 정품이 아닙니다.
다 됐나 봅니다. 이렇게 저희들 두 사람이서 한 사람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건조시킨 기계고요. 현재 고추가 현재 이렇게 건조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꼭지를 딴 고추를 건조시키고 있는데요. 이게 매운 고추예요. 그래서 고추 꼭지를 따다 보니 너무 힘들어서 꼭지를 이쪽에는 이렇게 따기도 했습니다.